운동은 카프 레이즈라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종아리에 있는 근육을 자극하는 운동인데요. 종아리 근육은 제2의 심장이라는 말이 있죠. 사람은 직립보행을 하고 중력을 받기 때문에 혈액이 자연스럽게 다리 쪽으로 몰리게 됩니다. 만약 밑으로 몰려있는 혈액이 몸을 순환하지 않으면 고이게 되고 부종이 생기거나 심한 경우에는 하지정맥류 등의 질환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종아리 근육을 평소에 잘 키워둔다면 도움이 되겠죠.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손잡이가 있고 단차가 있는 계단 같은 곳에서 운동해 주시면 좋은데요. 발의 뒤꿈치 쪽 반 정도를 뒤쪽으로 내밀어 주시고 이 정도 뒤꿈치를 들었다가 내리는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에서의 가동 범위는 가능하다면 최대한으로 해주시는 것이 좋기 때문에 뒤꿈치를 최대한 높게 들어 올린 상태에서 5초 정도를 버틴 뒤에 종아리 근육이 최대한 늘어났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뒤꿈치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평발이 있거나 발을 자주 삐는 분들은 양쪽 뒤꿈치에 고무공 같은 것을 이렇게 끼우고 뒤꿈치로 고무공을 터트린다는 느낌으로 힘을 주면서 들어주시면 종아리 심부에 있는 근육까지 자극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한 상태에서 뒤꿈치를 들어 올리는 동작이 쉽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한 발을 가볍게 들어준 뒤에 한 발로만 운동하시면 더 높은 난이도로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